시술에 따라서 통증이 유발될 수밖에 없는 시술이 있고요. 또 통증이 비교적 없이 받을 수 있는 시술이 있습니다. 단, 이런 통증이 없는 시술은 여러 번 받아야 된다는 거. 요즘 가장 인기를 끌고 있는 이런 것 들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세월을 거스르는 안티안의원의 왕수진 원장입니다. 오늘은 리프팅 시술을 앞두고 가장 많이 걱정하시는 통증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는데요. 통증이 왜 생기는지부터 통증을 줄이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리고 마지막으로 통증이 비교적 덜한 리프팅 시술로는 어떤 것이 있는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 아프게 하면 시술 효과가 없진 않나요?
시술에 따라서 통증이 유발될 수밖에 없는 시술이 있고요. 또 통증이 비교적 없이 받을 수 있는 시술이 있습니다. 단, 이런 통증이 없는 시술은 여러 번 받아야 된다는 거.
통증이 없는 시술도 있다고 하셨는데 어떤 게 있나요?
요즘 가장 인기를 끌고 있는 BBL, 코레지, 소프웨이브 이런 것 들 수 있습니다. 대부분 통증 없다고 알려져 있는 장비는 여러 번 시술을 권유받게 되는데, 원리상 깊게 열 전달을 못하거나 또는 콜라겐 변성까지 힘들 경우, 에너지가 약할 경우 유지를 위해서 여러 번 시술을 권유받게 됩니다. 대부분의 리프팅 장비는 고주파 아니면 초음파를 이용해서 피부의 진피층이나 또는 근막층을 열을 가하는 방식인데요. 열을 가하면 콜라겐이 좀 수축되고 콜라겐의 3차원 구조가 풀리면서 그 변성으로 인해서 새로운 콜라겐이 재생되면서 탄력이 생기게 되는 것이죠. 이때 에너지가 들어가는 깊이와 강도가 통증의 주 원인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특히 울세라 같은 하이프 계열의 장비처럼 에너지를 한 점에 이렇게 모아서 집중시키는 장비는 순간적으로는 고열이 발생되기 때문에 따끔거리거나 뼈에 울리는 뻐근함 같은 통증을 유발하기도 하는데요. 같은 장비를 하더라도 피부 두께나 지방층의 양, 통증의 예민도에 따라서 통증의 정도는 사람마다 다 다를 수가 있습니다. 특히 예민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같은 강도에도 훨씬 더 아프게 느끼기도 하고, 같은 강도로 양쪽을 시술해도 오른쪽보다 왼쪽을 더 아파하시는 등의 이런 통증의 민감도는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통증을 줄이기 위한 방법으로 가장 흔하게 하게 되는 마취크림은요, 표피부터 진피 상부 일부까지만 마취가 가능하기 때문에 깊은 조직까지 전달되는 통증을 완전히 차단할 수는 없습니다. 따라서 이런 마취크림에 표피를 보호하기 위한 쿨링 장치, 이런 장비의 세팅이라든지 에너지 조절 이런 것 등이 함께 들어가야지 통증을 확실히 줄일 수가 있고요. 간혹 기기에 따라 진동 장치가 같이 달려 있어서 진동으로 인해서 통증을 좀 분산시키기도 합니다. 리프팅 전에 쿨링이 가능한 장비인지, 또 시술 중간중간에 어떻게 시간 조정 또는 에너지 밀도라든지 시술의 밀도를 조절하는 이런 방법을 통해서, 또는 시술의 방향 이런 것들이 다 통증을 줄이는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주사로 신경 차단을 하는 방법도 있는데요.
이 주사 신경 차단을 할 경우 일부 부분에 아예 통증을 못 느낄 수 있는 장점이 있는데, 초음파라든지 고주파 같은 경우에는 매질에 물이 들어가게 되면 어떤 에너지 전달이라든지 또는 내가 생각했던 에너지와 다른 에너지가 들어간다든지 이런 방해가 생길 수 있어서, 만약에 이런 주사로 신경 차단을 할 경우에 충분히 흡수될 정도 시간차를 두고 시술을 하는 것을 더 권유드리는 편입니다. 굳이 주사 차단으로 얼굴 전체를 완벽하게 마비시킬 수 없다면 썩 추천드리진 않는데, 원하실 경우에는 주사로도 신경 차단이 가능하시고요. 아, 나는 너무 통증이 걱정돼 할 경우에는 물론 수면 마취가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통증이 적으면서도 효과가 입증된 리프팅 장비에는 무엇이 있나요?
우선은 효과가 입증되었다는 것은 FDA 승인을 받은 걸로 확인할 수가 있겠는데요. FDA 승인을 받으려면 굉장히 많은 임상자료가 필요합니다. 이런 많은 임상자료를 통해서 주름 개선, 탄력 개선 이런 것들로 허가를 받은 제품을 사용할 경우에는 실제로 아, 이거는 효과가 입증된 거구나 라고 느끼실 수가 있고, 물론 미용 시술상 내가 받아서 효과를 느낀다면 그것만으로도 효과가 있는 장비라고 할 수 있겠죠. 그렇지만 이렇게 많은 리프팅 장비 중에서 선택이 어려우시다면 이 장비를 어디서 제조했는지, 이 회사가 어떤 회사인지 이런 것을 알아보시는 방법이 있고요. 또는 구글에서 레이저 이름을 영어로 쳤을 때 나오는 전 세계적인 데이터라든지 전 세계적으로 어떻게 활용되고 있는지 이런 것만 확인해 봐도 이 장비가 효과가 입증된 건지를 알아보는 방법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대표적으로 통증 없이 이렇게 리프팅 장비로 쓰이고 있는 시술들은 BBL이라는 리프팅 장비를 들 수가 있겠는데요. 해당 시술도 시술 직후에 살짝 리프팅된 효과를 느낄 수 있기 때문에 중요한 일 앞두고 전날에 받는 리프팅으로 최근에 많이 찾아주시고 계십니다. 레이저 리프팅은 어느 정도의 자극과 불편함이 시술의 결과를 만들어내는 중요한 과정의 일부이기도 한데요. 하지만 시술에 앞서서 충분히 조율을 하고 내가 어떤 시술이 감당이 가능한지, 다운타임이 괜찮은지 이런 가능한 범위로 강도도 조절할 수 있고, 최근에는 통증 없이 받으실 수 있으면서도 리프팅 효과가 어느 정도 근거 있게 개발된 시술들이 많기 때문에 너무 통증으로 걱정을 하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또한 기술이 계속 발전하면서 다양한 방법으로 통증을 줄이기 위한 장비들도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다만 내가 너무너무 정말 민감하다, 근데 또 수면은 싫다, 이런 여러 가지 고민이 있으시다면 의료진과 충분히 상의하고 통증의 부담이 적은 시술을 선택해서 천천히 진행하고 통증의 경감을 위한 여러 가지 조치를 충분히 진행한 후에 시술 받으실 것을 권해드립니다. 통증을 줄이기 위한 다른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이런 여러 가지 방법들을 내원해 주시면 또 상세하게 상담 받으실 수 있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티안의원의 왕수진 원장이었습니다.